안녕하세요. 저는 김로빈입니다. 일단 문부터 닫고, 내 박스가 BTO의 G박스. 아, BTONG가 아니지. 자, 그리고 누나, 나 잘 나와? 누나가 독감에 걸렸습니다.
자, 그리고 김로빈도 독감에 걸렸습니다.
뭔 소리입니까? 자, 일단 인사를 해주시죠.
자, 김로빈은 못생겼습니다.
아, 빨리 인사 먼저 해, 인사.
안녕하세요. 김로빈은 못생겼습니다.
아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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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녕하세요. 김로빈은 못생겼어요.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인사했잖아.
그렇군요. 자, 일단 각도 잘 나와야 할 텐데. 아, 각도가 잘 안 나오는데. 뭔가 여기 이 정도 돼야 될 것 같은데. 자, 오늘은 제 캐릭터. 아, 누나 오면 안 돼. 잠깐만, 잠깐. 문이 열린다. 문이 열린다. 자, 오늘 저의 캐릭터를 소개한다. 아, 거꾸로 됐구나. 자, 이게 제가 아까 만든 캐릭터인데. 자, 이게 뭐죠? 저에게 있는 캐릭터는 아주 이상한 캐릭터입니다. 제가 아까 한번 그려봤는데 아주 쉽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그동안 모은 포켓몬 띠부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엄청 좋은 날입니다. 자, 왜?
아니,
안 돼!
그거를 만들고 싶거든? 근데 도안이 너무 많아.
자, 엄마가 나오면은 영상 만날, 영상은 망할 수도 있어.
만들지 말자.
저한테 있는 전설의 전설의 팔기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한테 있는 전설의 펄기아. 엄마, 빨리 가. 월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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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월. 아, 파이리스트 거 떼졌네. 엄마 빨리 나가야 돼.
들어가 나가 있어. 들어가지. 들어가면 돼.
먼저 아니요. 제 옛날에 제가 했는데, 아, 누나.
여기는 다른 곳이고요.
이게 제가 옛날에 파일을 돈 주고 샀거든요. 근데 파일이 변기통에다 빠뜨려버렸는데 노래졌어요. 리자몽도 떨어져 엄청 노래져. 근데 이 리자몽은 안 빠뜨렸습니다. 리자드도 빠뜨렸는데 리자드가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자, 아까 보여준 그 전설 같은 그 펄기아, 저는 걔 말고 다른 애도 있습니다. 코라이돈도 있고 디아루가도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저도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셀 수 없이 많습니다. 종류별로 정리를 해보자면 단다리가 찢어졌습니다. 아 맞다, 옛날에 찢어졌구나. 됐는데 저기 호딘, 제게 호딘 내놓겠습니다. 왕눈에도 나 구악스 제 똑같은 게 별로 없거든요. 다 필요가 없어요. 오, 여기 있다. 코라이도. 코라이도. 저기 있습니다. 코라이도. 네, 저는 포켓몬을 공부, 아, 맞다. 핸드폰이 여기 있구나. 나 핸드폰을 찍구나. 전설들은 전설끼리. 제 황상만 없어요. 삐삐삐. 이렇게. 자, 좋습니다. 제가 어떤 한 영상을 보았는데요. 다 캐릭터가 있고 다만 저만 없어요. 그래서 캐릭터를 만든 거였어요. 제가 그림을 못 그려가지고 저렇게 못생긴 캐릭터를 이렇게 좀 이따가 만나요. 잠깐만, 나 핸드폰 배터리가 제일 중요해. 아, 26%구나. 충전해야겠다. 좀 이따가 만나요. 충전하면서 만나요. 저기 충전기는 누구든지 아는데 왜 충전 되나? 모르겠지만 일단 될 것 같습니다. 야, 잠시 후에 만나요.
빨리 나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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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콘, 꾸꾸리, 피종, 해누미, 에레프, 리자모, 에너츠, 이상씨, 야부엉, 지리베기, 망은의 피카츄, 이상씨, 개구리, 개구리야? 덩구리야 일단. 아니, 나 파이리 스티커. 근데 내가 왜 읽고 있는 거지? 잠깐만 찾아야 돼, 빨리. 이 스티커가 중요한 거야. 아, 파이리 스티커가 더 중요해. 자, 시계, 시계, 요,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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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시계의 힘을 받았어. 아, 파이리 나중에 찾으면 되구나. 어차피 또 떨어질 건데. 파이리 혹시 몰라 찾으세요. 파행승이 내가 제일 좋아. 아, 맞아. 개굴닌자를 제일 좋아하고. 히드런 드디어 나왔다. 하이, 하이, 하이. 자, 여기서. 아, 못 맞춰. 엘리게. 디아루가 드디어 나왔네. 다시 또 나온 디아. 아니구나, 펄기아였구나. 왜 이렇게 귀여워서? 프리저도 나왔고. 자, 제가 말한 포켓몬들 다 외우세요. 진짜로 똑같이 그것들 다 나왔는지 그걸 딱 증명한. 리자도 뭐 있었네. 이것도. 자, 어쨌든.
뭐야 이거? 아, 삐딱꼬리. 자, 제일 웃긴 거 삐딱꼬리인데 제가 삐딱꼬리를 할 때 잠깐만 보세요. 삐딱꼬리를 할 때는 네, 선풍기에 깔렸거든요. 그래가 이게 다 구부러졌어요. 그래 제가 가위로 싹 잘랐답니다. 그래가지고 이상해졌어요. 이건 띠부실이 아니라 야, 종이 띠부실입니다. 오, 파일이 드디어 찾았다. 안 되겠다. 너 파일이 너무. 안 되겠다. 이거 파일이 스티커 테이프 붙여놔야겠다. 포켓몬스터. 포켓몬스터. 반대로 됐다. 포켓몬스터. 어떡해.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들, 아들아?
아빠, 잠깐만 지금
어?
저기 핸드폰 저기 안 익었네.
너 뭐 유튜브 찍냐 지금?
근데 테이프.
뭘 꼭 웃기고 그래.
아, 잘했어. 그
테이프.
물고기.
아, 그거 말고 다른.
뭐,
오늘 불고기입니다.
아, 누나 방에 있구나.
파멸의 화이트칼라 교육시키는 전 세계 유일한 마피아 집단입니다. 정치, 금융 공부를 체계적으로 해요. 일반 마피아들하고 사업 방식이랑 목표 지향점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들은 지금 당신
너미 제 띠부실 제가 헷갈려주세요. 어디 한번 해보라고.
제 파일이
잘 보여.
테이프를 꼼꼼히 감았습니다. 다 감은 것까지 꼼꼼히 붙였어요. 자, 이렇게 해서 포켓몬 보려면 너무 힘드네. 근데 이거 영상이 혹시 몰라 꺼질 수도 있어. 갑자기. 배터리가 없어져. 충전되는 속도보다
벌써
더 빠르다는 이야기는 들어가겠지.
그래.
커스터머 아까 뽑은 거 볼까?
그렇게
오케이.
가라도도가스, 미니뿌. 제가 이거 그거 뭐였더라 그거 편집해주세요. 이거 편집이야. 이거 아 맞다. 편집할 사람도 없고 나 편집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지. 아, 너무 바보 같고. 네이티 꼬리. 자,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 제가 유튜브를 1년 동안 계속 안 찍고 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전 그냥 시민입니다. 아, 다른 사람들도 시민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전 하지만 유튜브를 별로 안 한 이유는 전 실버 버튼을 안 받아. 아 맞다. 실버 버튼 받으려면 더 해야지 싸네. 난 실버 버튼 제일 아니 난 다이아몬드 버튼이 더 좋단 말이야. 다이아몬드 버튼 그 위에 있는 그 검은색 검정 부분 거의 자르면 다이아몬드 있고 그다음 밑에 부분도 자르면 거의 또 다이아 있으니까 난 다이아 버튼이 너무 좋아. 다이아 버튼 받았으면 좋겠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이랑 댓글도 꾹꾹. 자, 그 다음 조회수도, 아, 조회수는 보면 되구나. 아닌가? <laughs> 뭐, 어쨌든. EV, EV, VJ, VJ, 엘레게이, 엘레게이, 이상씨, 롱스톤, 모닥비, 코코리, 미드, 니나, 단다지, 깡채돈, 만나뇨, 꾸아스, 드라고, 코코리구나. 코코리가 아니야. 코코리, 이상의씨, 리자드, 뚜박초, 푸딩, 다다 여기 모여라. 뚜뚜뚜. 여기 안 모이면 1초라도 줘줘 근데 이 촌, 아, 이게 맞나, 이게? 근데 노래 가사가 헷갈려. 맨 마지막 10은 내가 알지. 10년이라 또 사랑할게. 아, 이거 맞나? 10년은 맞는데 사랑할게가 맞나? 다 꼬리를 먹으면 이 자몽이 맡아서 소드라를 이기지. 소드라가 납치면 구구를 이겨서 구구가 진화해가지고 리자몽 이기고, 그 다음에 아보가 구구가 최종 진화형한테 이기지. 뭐지? 그럼 내 마음대로 지어놨을 거다. 자, 짠싸리 무쌍타이 아니라, 아, 여기 한 마리 더 있었네. 아, 맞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제 캐릭터가 왜 흰색인지 알려드려요. 제 캐릭터는 흰색인 이유가 색칠하기 귀찮아서요. 그냥 흰색으로 해주세요. 자, 이게 첫 번째 펄기아, 프리저, 지금 거꾸로 됐거든요. 이렇게 봐야 되나? 어떻게 봐야 되나? 어쨌든 프리저, 디아루가, 히드럼. 지금 거꾸로 됐어요. 글자가 여기부터 시작. 코라이돈. 이렇게 저한테 많은 포켓몬 전설의 짠소리 짠소리 띠부실이 있어. 응? 너 잠깐만. 너 잠깐 이거 말고 띠부실 더 있었던 것 같아. 어디 갔냐? 뭐 어쨌든 그 빠이가 아니지. 지금 몇 프로야? 30% 됐네. 뭐 어쨌든 제가 일단 박스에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히드라 이 들어가 있는 전설, 아보, 일반 포켓몬들의 전설이다. 통통코, 일반 포켓몬들의 스칼렛 바이올렛 일반 자연에서 첫 번째로 시작할 때 많이 나오는 포켓몬. 야보, 스칼렛 바이올렛 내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포켓몬. 내가 스칼렛 바이올렛을 안 하지만 송시우형이라는 형한테 야보형을 날 못 봤다는 말씀. 그리고 이 캐릭터는 바깥에 따르고 지금 문 사이트 말고 이게 되네? 자, 그리고 원하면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10,000원을 드리겠습니다가 아니고, 저 마인크래프트 지금 당장 도전하겠습니다. 엄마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이거냐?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엄마. 내 친구 어디 있어? 내 친구 어디 있어? 게임기 어디 갔어?
없어.
오락기 어디 갔어?
없다고.
오락기 아빠
어디잖아.
너 가방 다 했는데? 너 가방 봐봐.
오락기 하면
너 그 안에 다 해놨어 아빠가.
에?
왜 오락기라고 했어?
진짜 여기 있네. 오락기.
오락기 맞아.
자, 닌텐도를 가져왔어. 뭐 이거? 배터리. 아, 배터리.
내가
아니, 나 또 배터리 충전해야 돼, 이것도?
당신을 도와주고 싶어서 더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충전. 충전. 전 배터리 충전도 해야 합니다. 아, 이렇게 밑으로 하는 게 더. 아, 이게 줄이 짧은데. 야, 이거 됐다, 됐어. 자, 저는 진짜 정직하지 않는 아이. 아니, 정직한가 일단 모르겠지만 전 진짜 닌텐도로 할 거예요. 하지만 전 진짜로 찍을 수 없기 때문에 세워놓고 해야 합니다. 자, 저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충전기가 안 돼. 제 고정기를 세워야 합니다.